안녕하세요, 하란입니다. 자, 오늘의 것은 바스티온 CCTV 왕의 길에서 할 거고요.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지?
이거 근데 이거 인공지능도 되나?
인공
솜브라가 짱이네.
여기도 하면 있네. 오케이, 다 사줘.
아, 이거 먼저 깨는 사람 이기는 거구나.
아, 이기는 건 그런 거 없어. 어차피 같은 팀이야.
이거 데스매치 모드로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. 이거 어떻게 올라가? 아, 일로 가서? 어렵겠다.
오이씨, 개 무섭네. 아이씨.
와, 개무섭다.
아, 가야 돼.
어, 개무서워.
아까 한 명 저 위, 저기 있거든, 저기. 저 있는데, 그 있거든?
개쎄.
개스. 와씨.
<laughs>
이건 일로 가자.
어, 뭐. 어, 이거 에임 개좋네.
오씨, 뭐야, 이거.
아, 아, 아.
오, 깼다! 오케이, 리퍼도 깨고. 이거 뭐해?
인류의 안녕하세요.
나중 편집 어떻게 하노? 이거, 10개만. 아, 씨발. 이거, 히어로 10까지만 가고, 방송해야지.
나의 일은 끝나지 않았어.
핵이야. 리퍼랑 다를 건 없을 것 같아.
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.
나왔어요.
순간이동기 가동. 길을 열었어요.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.
이거 일단은 영웅 10개까지만 깨고.
아니, 이게 왜 보여?
<laughs>
순간이동기 가동.
홍보하면 막, 편집하면서 막, 자막도 넣고 막.
네.
아, 나 근데 컴퓨터 편집하는 적이 아직 한 번도 없어.
컴퓨터 편집한 게 없다.
해보고 싶거든, 근데. 앱을 내가 몰라서.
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.
난 컴퓨터로 편집하는데.
편집 재밌더라고.
순간이동기 가동. 길을 열었어요.
너 왜 아직 리퍼?
미안하다, 내가 아직 리퍼여서.
안녕하세요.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. 안녕하세요.
빠바밤. 시간 일로 오면 돼.
하하하.
오이씨, 또
나마스테. 아니, 아.
남았을 때가.
한 명 더 온다며.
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.
아?
한 명 더 온다며.
누가? <clears throat>
아니, 나랑 같은 학년 여자 있다며. 데리고 온다며.
아, 걔? 지금 울어가지고.
어.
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.
아니, 깨기 어렵다니까, 이게 은근. 아! 아!
빠르게 움직여요.
형도 죽어라, 형도 죽어라.
이거 여기. 난 깰 거야, 깰 거야, 깨.
길을 열었어요.
아, 제발.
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.
아, 이거 깼다고 해서, 이거 깼다고 해줘. <laughs> 이거 깼다고 해줘.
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.
야, 깼다고 해달라고. 깼다고 해줘.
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.
아씨. 이게 뭐이.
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.
아, 형 죽으면 또 같이 하겠지.
안 죽을 거야.
순간이동기 가동.
여기서 뻐겨야지. 여기 절대 쳐 안 받는데.
야, 영상 언제 찍을 거야? 그래서 녹화는.
어? 여기서 시간으로 방송 분량 채우자. <laughs>
순간이동기 가동. 길을 열었어요.
바로 시작하는 거야? 녹화한다 말해. 어! 어!
아이고.
순간이동기 가동. 길을 열었어요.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.
놀러 가는데.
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.
이란 거 샀다니까?
야, 모이라 개쉬움. 그러면 나는 먼저 갈게.
아니, 저런, 저런.
<laughs>
아, 개부럽네.
디바. 아, 이거 너무 빨리 끝나는데. 오우, 씨! 아이고, 모이라 한번 죽었어. 나 바로 깼는데.
아, 얄밉네, 참.
와, P13이야. 네.
와우, 씨. 이 키는 왜 있는 거지?
하하하하.
나 또 깼음. 브리기테.
어, 내 왼쪽에 있어.
음?
살려줘.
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.
지금이야, 지나는.
나는 먼저 갈게.
형이 또, 형이 어그로 좀 끌어주면 안 돼. <laughs>
나는 먼저 갈게. 난 극이랑은 상관이 없어.
와.
아, 이것이 바로 우리 쌉장이.
아, 한 번 죽으면
오이씨, 밥이 깨지는 속도.
그래, 30분 만에 7개겠는데요? 지금 딱인가?
이거 아마 편집이 내일까지 갈 것 같아.
우리 내일도 이거 할까요? 2편 찍을까요?
아니? <laughs> 내일은 딴 거 해야지.
아, 이거 2편 찍어야지 각인데, 이거. 아, 지금 이거 말고 또 업로드한 거 있냐? 있어.
오케이, 왔다. 이제 여기서 어떻게 가냐가 문제인데.
맞다고?
<clears throat> 아직도 겐지인가?
아, 아니에요.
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. 제 뒤로 오세요.
난 깼는데?
아, 한 방이면 충분해.
아, 저 웃음소리 저 듣기 싫어.
<laughs> 아, 위도우네? 위도우는 또 쉽지. 아닌가? <laughs> 어렵나? 일단 위도우 유저로서 뒤졌어. 오! 어깨 피했노? <laughs> 와, 신의 무빙 쩔었다. 걸어가도 되는구나. 이거 디바 암 걸리니까 조심. 디바 개 암 걸림. 이거. 디바 한 번 저거 송 하나 됨. 수고.
하하하하하.
<laughs> 디바 한 번 죽으면 송 하나 됨.
어떻게야? 아, 안녕.
깨짐.
맞죠. 아유, 좀 도와주면 안 돼?
아이고, 위도우는 쉽기 때문에 한 번에 클리어.
어, 뭐야. 세 번
<laughs> 안녕하세요.
세 번 집에 다시 돌아오네. 진짜. 고마워요. 고마워요.
아, 지나가야겠다.
瞧瞧这个。
아, 좆됐다. 아, 미안.
호출 어떻게 할,
이거 어떻게 끼냐고, 송 하나로.
난 깼어요.
有本事就过
이?
아니, 야!
来。
<laughs>
你好，
죽을 생각이야, 그래. 어, 형부터 가.
벽을 막을게요.
아, 진짜. 아, 이거 키자가 이렇게 갈 수 있어.
일로와.
아, 얼른 갈 수 있어. 너무 꼴짜고. 싫어했는데.
얼음벽을 세울게요.
고마워요.
这样可以挡住他们。
어, 빨리, 빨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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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빨리! <laughs> 빨리! 와, 개쫄리로. 이쪽으로 와도 되나? 개쫄리오.
하이요. 얼음벽을 세울게요. 벽을 막을게요.
자, 여기 와. 여기로 와, 여기로. 벽 세워줄게. 여기로 와, 여기로. 여기 서 있어. 가만히 있어.
아니, 제발. 어, 내가 또 갔다니까. 내가 또.
안 죽어. 그럼 여기 있어. 같이 하자. 야, 같이, 같이. 야.
얼음벽을 세울게요.
뭐야. <laughs> 난 깼지롱. 수고뷰.
여기로 들어와. 치료해주지. 안으로 불사장치가 부서졌다.
나머지는 예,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보시길 바라면서 저는 예, 이거는 KBJ91 이고요. 한번 여러분도 한번 즐겨보시길 바랄게요.